새끼야, 전주전집 들어봤나? 하면서 아는 형이 추천해줘가지고 다음날 바로 방문했습니다. 네이버에 길 찾으려고 찾아보니 이미 엄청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어쨌든 뭔가를 추천을 안 하는 형인데 기대를 하면서 식기식기 편집자와 함께 방문을 했습니다. 손님은 상당히 많았는데 다행히 웨이팅은 없었어요. 정감 있는 분위기에 들어가면 고소한 기름 냄새가 진동합니다. 메뉴판은 길게 보시라고 이번에도 끝에 넣어 놓을게요. 뭐 시킬까 하다가 역시 첫 방문은 모듬이지 하면서 시켰습니다. 막걸리는 한 5년 만에 먹는 것 같았는데 시킬 때 한 병이 아니라 미리 두 병을 주십니다. 좋은 전략이네요. 물론 안 먹으면 환불되고요. 편집자가 이게 무난하다고 해서 시켰습니다. 술만 잘 먹었으면 저기 있는 거 하나씩 다 먹어보고 싶네요. 막걸리 양이 엄청 많습니다. 김치찌개도 나오는데 그냥 좀 짠 김치찌개가 특별히 맛있다고 맛없다고도 못할 맛입니다. 반찬 중에는 마늘종을 주는 게 특이했고 알싸하고 아삭한 게 제 스타일이라 무지하게 먹었습니다. 잠시 기다리니 첫 번째 소쿠리가 나왔습니다. 두 번에 나뉘어서 서빙해 주신다고 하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음식을 먹는 동안 식지 않고 계속 따뜻한 전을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손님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친절합니다.
아니, 얘를 이렇게.
어쨌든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두부, 버섯, 동그랑땡. 다른 건 그냥 평범한데 두부는 좀 심하게 평범하고요. 동그랑땡이 크기부터 이 맛이랑 수분, 온도가 너무 좋아서 한 입 크게 베어물면 포근함이 밀려옵니다.
와, 엄청 두툼하다.
막걸리를 안 마실 수 없죠. 정확히 두 잔 먹고 잤습니다. 정신을 차리니 두 번째 소쿠리가 나왔습니다.
나는 안 지지, 새끼야.
깻잎전, 동태전, 애호박전이 나왔는데요.
야, 이제 잘 나온다.
전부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이게 먼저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양이 보시기 어떨지 모르겠는데 정말 푸짐합니다. 2인이서는 다 못 먹어요.
아, 진짜 술 안 먹잖아.
저희도 남겼는데 제가 진짜 잘 먹는데도 남겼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막걸리?
정말 푸짐합니다.
아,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요. 깻잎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튀김이 아닌데도 겉이 되게 살아 있었고요.
어우, 씨발, 내려. 어.
향도 아직 죽어 있지 않았고, 그리고 촉촉한 소가 깻잎이랑 정말 잘 어울려서 여기 음식들이 사이즈가 다 커요. 이것도 한 입 이렇게 확 베어물면 정말 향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태전.
오, 영이 난 거 봐라.
크기가 정말 큽니다. 동태전 하나가 정말 크고 촉촉하고 이 달걀 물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이게 배만 조금 더, 아니 밥을 안 먹고 갔는데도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너무 아쉬웠습니다.
모르겠다.
요거는 우리 이제 편집자가 화장실 가면서 여기 앞에 오픈 키친처럼 있는 곳을 찍어 왔는데, 이 번철이라 그러죠. 여기에다가 바로바로 붙여주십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요 부분은 조금만 소리를 듣고 갈게요. 예. 갓 만들면 다 맛있지 않나. 아니더라고요. 얼마 전에 전이 좀 땡겨가지고 강남역에 13년 됐다는 술집을 갔는데 술을 안 먹었어요. 맛이 없으니까 술 생각이 안 나. 예. 전주전집도 전이 엄청 특별하고 세상에 없는 맛 이런 건 아닌데요. 이 정도 양과 가격 퀄리티 결코 쉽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먹어봐야지.
전을 좋아하거나 막걸리 한 잔 걸치고 싶은 분들, 시끄럽게 떠들면서 침 튀길 분들 전주전집 꼭 가보세요.
자, 일단은 모듬 원전. 우와, 지린다.
1차로 가세요. 양이 좀 많아가지고. 그리고 당연히 모든 컨텐츠는 광고가 아닙니다. 미약하게나마 제가 블로그로 먼저 시작을 했는데 거기도 광고 컨텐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너무 칭찬만 한 것 같아가지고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렸고요. 네, 정리할게요. 장점 첫 번째, 가성비, 양, 맛, 삼박자 쿵짝쿵짝. 두 번째, 재료의 신선함. 세 번째, 친절함. 네 번째, 좋은 위치. 단점, 좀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이식기 한 줄 평, 전, 나 맛있다. 사당 전주전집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식기는 이만 물러갑니다. 뿅!